아, 이 현장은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현장인 것 같아서 건축업자하고 인테리어 업자 중에서 조명 설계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솔직히 많지 않습니다. 다시 현장을 해야 됩니다. 그랬더니 어, 사장님이 저한테 엄청 화를 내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아트메이드 정대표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가 특별하게 어, 저희 구독자님 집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충남 예산에 있는 어, 전원주택 단지고요. 뒤에 보시는 view가 예당저수지입니다. 정말로 이 집은 view가 너무 너무 좋은 view 맛집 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view가 있는 공간을 어, 저희가 어떻게 아름답게 꾸몄는지, 또 조명 설계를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집은 저희가 사전 영상 한번 찍었죠. 왜 사전 영상을 찍었냐면 조명 설계적으로 또 여러분들께서 셀프 인테리어를 준비하실 때 아, 이 현장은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현장인 것 같아서 저희가 사전 영상을 좀 사무실에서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을 저희가 조명 설계를 어떻게 했고, 또 조명 설계 전에, 그러니까 저희가 공사를 맡기 전에 컨디션은 어떤 컨디션이었고 어떤 스토리가 있는지에 대한 거를 사전 영상을 저희가 찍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고 난 후에 이 영상을 보시면 아, 이렇게 조명 설계를 하면 어, 이렇게 보여지는 거란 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공간을 어떻게 설계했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거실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 공간입니다. 건축업자하고 인테리어 업자 중에서 조명에 대해서 정말 공부를 많이 하고 조명 설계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솔직히 많지 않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조명을 육 인치로 타공해 놓고 이게 예쁘다 이렇게 소비자를 몰아붙이는 건축업자, 인테리어 업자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 지방에 갈수록 더 많아지고 있는데 저희가 요즘은 지방 구독자분들 조명 설계도 많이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설계할 때마다 제가 항상 싸웁니다. 인테리어 업자들이나 건축업자들이라고. 왜냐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조명 설계, 조명 배치도를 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하겠다는 업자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이건 안 된다라고 싸우면 저한테 화를 내세요. 그럼 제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당신이 사는 집이면 이렇게 이런 조명을 쓸 수 있겠습니까? 라는 얘기를 하면 대답을 못 해요. 왜냐하면 저는 정말 많은 조명이 설치된 현장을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조명이 설치돼야 되고 어떤 조명을 설치해야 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그 집에서 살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더 중요하거든요. 이 집에서 생활하고 이 집에서 계속 생활하시는, 여기서 사시는 분들에 맞춰서 좋은 조명을 설치를 해야 되고 좋은 조명 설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인테리어 업체나 어, 건축업자들은 짓고 나면 끝이란 말입니다. 이 공간에 살지 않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밝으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조명 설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피해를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셨던 현장이에요. 그래서 저희 현장 방문을 하고, 아, 이렇게 안 됩니다. 전체 다 천장을 다시 해야 되고 조명 타공을 다시 해야 됩니다 라고 설득을 드렸고, 구독자님도 오케이 하셔서 왔습니다. 그래서 거실은 맨 처음에는 육 인치로 도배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천장을 다시 막고 그리고 전기 배설 다시 하고 등타공을 했습니다. 처음엔 이 큰 평수에 거실, 주방을 통틀어서 스위치가 사 구밖에 없었습니다. 이 넓은 공간에 사 구 스위치로 조도 분리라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어, 조명을 설계할 때 가장 중점을 둔 거는 스위치 구수를 늘리는 거였습니다. 처음에 주방하고 거실을 포함해서 사 구 스위치였기 때문에 지금은 거실만은 팔 구고요. 주방은 사 구입니다. 총 사 구에서 십이 구로 팔 구의 스위치를 늘렸습니다. 조도 분산을 좀 스위치를 통해서 어, 더 늘렸던 케이스입니다. 이 공간에 손님들이 많이 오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구독자님이 유튜브를 하고 계셔서 유튜브 촬영도 이 공간에서 하다 보니까 좀 밝았으면 좋겠다라는 설명하셔서, 그러면 저는 또 너무 밝은 건 선호하지 않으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구독자님의 니즈도 해결하고 또 저의 만족도도 어 제가 충족할까 생각하다가 조명을 조금 더 많이 배치하지만 스위치로 분리를 해서 조도 분산을 좀 시켜서 어 밝은 환경을 만들 수도 있고 또 이제 저녁에 어 분위기 있는 공간 만들 수 있는 어 조명을 스위치로 분산해 보자 라고 해서 스위치를 좀 많이 설치해서 조도를 분산했습니다. 그래서 거실은 어떻게 설치했냐면 어 맨 가운데는 실링팬을 설치했습니다. 천장고가 높고 평수가 있다 보니까 어, 날개는 좀 큰 걸로 해서 저희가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등박스가 있죠. 등박스에는 어, 티 파이브 간접등 설치를 했고, 이 집의 모든 공간은 주방 바리솔 조명을 빼고는 모두 삼천 케이 전구색입니다. 그것을 좀 유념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체가 하얗게 어, 도장을 하다 보니까 전구색을 설치를 하더라도 너무 노랗게 보이진 않습니다. 어, 하얗게 전체적으로 마감재를 하시면 전구색을 써보시는 것도 어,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운데에는 사각 다운라이트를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지금 보면 가운데에 조명이 빠졌지만 조도적으로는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측면에는 아트 삼공일 다운라이트 이십 와트 제품을 설치를 했습니다. 저희가 보시면 균등하게 타공을 했지만 두 개씩 타공한 걸 했고, 등 간격은 백오십에서 이백 간격으로 타공을 해서 균등하게 배치를 했습니다. 조명 설계 가이드 영상을 보시면 벽면을 잘 활용하라 말씀드리는데, 이 벽면이 기둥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기둥 사이에 저희가 다운라이트를 배치를 했고, 이 기둥 맞고 빛이 내려오면 자연스럽게 휘도가 생기기 때문에 눈부심도 없으면서 전체적으로 균등하게 빛을 퍼뜨릴 수 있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 벽면을 잘 활용을 해서 조명 배치를 하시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벽면을 활용해서 저희가 조명 배치를 했고요. 어, 이랬을 때 조명의 느낌은 이런 식으로 어, 보여집니다. 이 공간은 거실하고 주방이 하나의 통으로 이어진 느낌이었는데, 구독자님께서는 펜던트를 달고 싶어 하셨어요. 보시면 이 공간에 펜던트가 설치가 되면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천장 등박스에서 뭔가에 쭉 내려오면 좀 뭔가 이상하기 때문에 저희가 펜던트는 하지 않고 펜던트를 저 창가 쪽으로 저희가 포인트를 줬습니다. 일 등 펜던트를 길게 뽑았어요. 다운라이트나 이런 것들로만 가게 되면 좀 밋밋한 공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펜던트, 유니크한 펜던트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 밤에 커피 한 잔 마시거나 와인 한 잔 마실 때 모든 조명을 소등하시고 이 펜던트만 점등을 했을 때 되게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위치로 모든 공간을 저희가 분리해놨습니다. 그래서 천정등, 뭐 상하, 뭐 간접 라인 등, 펜던트, 벽등, 천장, 식탁등 이렇게 저희가 다 어, 구분할 수 있게 그 스위치로 조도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분위기 있는 연출을 하고 싶다 했을 때는 벽등만 킨다든지 펜던트만 킨다든지 해서 어, 그런 분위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주방입니다. 여기는 사실 주방이 키포인트이긴 한데 처음에 이 집으로 왔을 때 지금 여기 바리솔로 저희가 막아놨잖아요. 근데 바리솔 공간이 완전히 뻥 뚫려 있었습니다. 위로 뻥 뚫려 있어서 주방 공간의 조명 설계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사실은 다 육 인치로 뻥뻥 뚫려 있고 위는 그냥 막혀져 있는 공간이었는데 여기를 어떻게 설계해야 될지에 대해서 저도 전문가지만 좀 너무 난감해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떤 걸 할까 하다가 원래는 이 바리솔이 고급 주택에서 많이 쓰였던 조명인데 바리솔로 설치를 하면 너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고객님한테 바리솔 제안 드렸고, 고객님도 아까 유튜버를 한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여기서 뭐 요리 만드는 어떤 유튜버 이런 것들 많이 촬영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촬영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밝아야 될 것 같아서 고민하다가 바리솔을 생각했고 제안을 해서 저희가 설치했습니다. 이 공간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바리솔로 시공을 하게 되면 상당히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고 눈부심이 없으면서 빛을 골고루 확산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시공하려면 비용이 좀 들어가고 바리솔 작업자가 와야 되지만 시공 끝났을 때의 만족도는 어떤 조명에 비교해서 최상으로 높다. 그래서 저도 설치 끝나고 나서 이 바리솔 봤을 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저 또한 만족도가 너무 좋았던 조명이고 우리 고객님 또한 만족도가 높았던 조명이다. 그래서 이 바리솔 조명은 저희가 스위치를 이 구로 조도 분리를 어, 하게 해서 조도를 좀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밝게 하는 바리솔 조명이지만 이렇게 개수대 쪽으로 포인트 할 수 있는 조명을 하고 싶어서 개수대 쪽에 두 개, 이쪽 탑 자리에 하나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전의 공간하고 지금 공간을 비교하면 여기는 완전 다른 공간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before after를 보셨을 때 확연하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구독자님께서 이 공간을 좀 이렇게 뭔가를 꾸미고 싶어 하셨어요. 포인트 조명 세 개를 설치해 드렸어요. 저희가 이 인치 다운라이트 아트 이공칠 제품을 선, 어, 저희가 배치를 해드렸고, 예술 작품하고 조명이 어우러지니까 이 공간이 되게 아름다운 공간으로 재탄생이 됐습니다. 이 벽을 이어지는 공간도 저희가 아트 이공칠 다운라이트 제품 두 개를 설치해드렸고 이 공간을 이쁘게 잘 꾸미신 것 같아요. 아트메이드 조명 설계 공식을 적용한 겁니다. 저희는 벽면을 잘 계속 활용해야 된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정중앙에 있는 것보다 벽면에 있는 게 어, 눈부심도 피할 수 있고 빛도 확산시킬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을 갖고 있어서 벽면을 활용해서 이 벽 쪽에서는 한 이백 정도를 띄우, 띄워서 저희가 시공했습니다. 자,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좀 내용이 좀 있어요.
뭐냐면 저희가 조명 설계를 다 해드렸는데 이 집을 다시 맡아서 건축하시는 사장님이 계셨습니다. 저희가 이 천장을 삼 인치로 아트 삼일이 제품으로 저희가 설계해드렸는데 천장 하시는 분이 육 인치로 타공을 해서 육 인치 조명 설치를 해 놓으신 거예요. 제가 설계를 하고 조명 타공하러 왔는데 욕실이 이미 육 인치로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건 정말 안 된다, 다시 현장을 해야 됩니다. 그랬더니 어, 사장님이 저한테 엄청 화를 내셨어요. 아니 왜 이렇게 깐깐하게 하냐, 그냥 밝으면 된 거 아니냐, 왜 이미 다 끝난 걸 가지고 다시 다시 하라고 하냐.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게 이렇게 욕실을 이 고급 타일을 해놓고 고급 벽면을 다 해놨는데 조명이 육 인치 주광색이 말이 되냐, 확산형 주광색을 하게 되면 이 공간이 망친다. 그랬더니 이제 화가 나셔서 밖에 나가셨고 구독자님하고 저하고 설득해서 천장을 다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계한 대로 아트 삼일일 제품 설치하고 나서 그리고 조명 켰을 때 그 사장님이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왜 그렇게 설계했고 그런 조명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인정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조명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 말했다시피 여자가 화장하는 거와 똑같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인테리어를 이쁘게 마감재 쓰고 설계를 했는데 조명을 어울리지 않은 조명을 썼을 때는 그 인테리어를 망치는 겁니다. 그래서 꼭 조명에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 어울리는 조명 설계하고 더 어울리는 조명을 사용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보셨을 때 before하고 애프터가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까? 영상으로는 다 보이지 않지만 와서 육안으로 제가 공사 전하고 공사 후를 봤을 때 극명한 차이가 좀 있고 저도 이렇게 이쁜 공간에 나와서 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저도 매번 조명 설계할 때마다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왜냐면 모든 공간이 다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생활하시는 분이 다 다르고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다 맞춰서 설계하는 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설계하시다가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아트메이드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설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트메이드와 함께 여러분들 사는 공간을 아름답게 만들었을 때 저희 아트메이드는 그걸로 다 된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주를 모셔서 잠깐 간단하게 인터뷰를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의뢰를 하기 전에 이 조명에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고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다양하게 검색을 하다 보니까 아트메이드라는 그런 채널을 알게 되었고, 그거에 구독을 하게 되었고, 아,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이게 충남 예산인데 여기서는 그 업체를 섭외하려고 해도 제가 만족스럽게 진행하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걸 느껴서 아트메이드 쪽에다 의뢰를 드렸는데, 사장님이 아마 깜짝 놀라셨다는 느낌을 들어가지고 예, 거꾸로 연락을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맞아요. 제가 사진 보고 놀래서. 네, 맞아요. 네네네. 네.
막상 전화를 받으니까 더더욱이 그 신뢰라는 게 갔었습니다.
음,
상태를 보시고 이 충남 예산까지 오셔서 대표님이 직접 진두지휘 하셔서 과연 이게 마진이 남을까 싶을 정도로 열정을 쏟아부어 주셨고, 이게 조명이 완성되었을 때 어, 만족감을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의뢰해보고 내가 만족을 할 수 있는지 어떤지를 가늠해 볼 수 있다는 기회가 있다는 건 아트메이드에 있어서는 너무너무 좋은 장점이니까 구독자님들이 꼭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 뒤에 대표님 집 하나 짓고 있는 것도 저희가 진행하겠죠?
네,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때는 더 좀 더 세밀한 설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